큰일 났네.
아, 또 살짝 끊겼네요.
그러니까요. 아유 참나.
네네.
이게 또 어떻게 될지. 자, 잘 고른 노래 한 곡, 열 메타 안 부럽다, 감성 가득 센스 만점 우리만의 플리를 만들어보는 시간이죠. 분조장 플레이리스트. 오늘도 럭키 세븐 일곱 곡의 플레이리스트 완성해 볼 건데 오늘의 선곡 주제 동명님이 발표해 주시죠.
네, 오늘 우리가 만들어볼 분조장 플레이리스트는요, 바로 좀 끊으면 안 되겠니? 내가 끊고 싶은 것입니다.
음, 끊고 싶은데 끊어야 하는데, 어, 무슨 일이죠?
우후.
네, <laughs> 끊고 싶은데 끊어야 하는데 안 끊어지는 거.
네.
끊고 싶은 것들에 대한 노래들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네.
어, 어떤 거 골라주셨어요?
아, 근데 뭔가 끊는다고 해야 되니까 뭔가 술 막 이런 게 생각이 났어요.
음, 음,
근데 약간 그래서 막 아까 얘기하다가 막, 아, 술을 끊어야 되니까 이승기 삭제 막 이런 거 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또, 또 오해가 또 깊어질까 봐.
음. 어, 네. 어, 그러니까요. 우리 동명님.
네네. 저는 내년에는 그 잠을 꽤 그래도 올해 되게 잘 잤어요. 원래는 불면증이 좀 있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좀 잘 자고 이런 편이었는데 내년에는 더 푹 잤으면 좋겠다.
음.
불면을 끊어내고 싶다.
어.
해서 고른 노래가 영케이 형님의 잘 자라 내 사람아 라는 곡이 있어요.
네. 아, 잘 잤으면 좋겠는 마음이군요.
잘 자라 내 사람아, 그 자장가를 인용, 어, 그걸 좀 인용한 노래인데 네, 너무 좋아요.
어, 앞들과 뒷동산에 샘플링한 거예요? 어, 신기하다.
정말 자장가 느낌입니다.
그렇구나.
네.
어, 그러면은 잘 자라 내 사람을 골라왔고, 어, 너튜브 다시 된다고 하는데, 어, 되나요?
네. 우후.
이 댓글들도 한번 다시 올려주세요. 어, 아직은 안 되는 건지 조용한데 조금 있으면 되지 않을까. 자, 저는요 어떤 거 골라왔냐면 그냥 딱 이 주제를 보자마자 뭔가 이렇게 몸에 좋지 않은 라면을 끊어야 되지 않을까.
네. <gasps> 그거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그쵸?
네.
끊겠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 그냥, 아. <laughs> 그쵸.
<laughs> 아, 네, 그래서 그렇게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이게 딱 들었을 때 생각나는 노래가 라면인 건가였어요.
<laughs> 라면인 건가.
음. 어, 그냥 이거, 어, 이거 라면인 건가?
아, 이거 너무 센스, 이거 오늘 근데 좀 어려웠어요, 고르는 거.
이런 생각이 딱 들어가지고. 그래요?
네.
저는 한 삼 초 만에 그래서 어, 이거 혹시 동명이가 먼저 했으려나?
<laughs>
이러면서 라면인 건가를 전 딱 생각하면서 왔는데 사실 끊겠다는 마음은 아니라는 점.
아니에요. 라면 못 끊어요. 네.
네.
끊으면 좋지 않을까.
음, 좋지 않을까.
네.
어, 이거는 밀가루를 좀 줄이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분조장 플레이리스트 일곱 곡 중에 두 곡은 저와 동명님 선곡이죠. 악동 뮤지션의 라면인 건가, 영케이의 잘 자라 내 사람을 아로 채워보고요.
네.
나머지 다섯 곡은 캔디들의 선곡을 기다려봅니다. 문자 어디로 보내시면 되죠?
네, 좀 끊으면 안 되겠니? 내가 끊고 싶은 것.
음흠.
문자 샵 공구육칠, 우물정 공구육칠로 보내주세요. 단문은 오십 원, 장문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듭니다. 최종 플레이리스트에 선곡되는 분들께는요, 겨울 대표 간식 팥 붕어빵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의 사연과 추천곡 기다리는 동안에 노래를 두 곡 듣고 올게요. 여러분 들으셨죠? 예, 너튜브 끊겼다고, 네, 끊고 싶은 것입니다. 내가 끊고 싶은 거. 자, 저희가 고른 두 곡입니다. 악동 뮤지션의 라면인 건가, 영케이의 잘 자라 내 사람아.
Let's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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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오늘 아침에도 내가 뭘 했는지를 몰라. 아니 내게 아침이란 게 있나. 하나마 열두 시쯤에 일어났었지.
달력을 보니 오늘은 고백데이래. 창밖에 남자 여자에게 고백해. 난 친구에게 내 잘못을 고백해.
어, 어, 십이 시간을 넘게 자도 일어나 보면 졸려. 매일 똑같은 하루 이런 날 보면 질려. 걷는 게 귀찮아서 배로 눈 그대로 여기저기 닦다 보니 안 해도 돼 걸레로. 청소 말이야 계란 말이야
나 밥상에 올라가도 이게 완적이야.
그림의 떡이야.
날마다 친장을 열어보면 어제 먹고 남은 반쪽알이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오, 라면인 건가 야. 오늘도 내 점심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오, 라면인 건가 야.
오늘 아침에도 내가 뭘 했는지를 몰라. 아니 내게 아침이란 게 있나. 하나만 열두 시쯤에 있나.
커튼 사이로 해가 빛나면 나도 신나서 양치도 안 하고 놀다가 밤이 됐어야 후회를 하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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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t up it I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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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사실 내 맘은 이렇지 않은데 하고 싶은 거 많고 그곳에 몸을 담고 의미 있는 일 분을 살고 싶어도 시간은 가는데 하루 종일 티비가 켜져 있어. 그 속엔 웃음이 가득하지만 티비에 비추는 내 모습은 점점 비만이 돼가 나의 미래가 big like 띵띵 불어버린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오, 라면인 건가 야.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오, 라면인 건가 야. 오늘도 내 점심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야.
라면인 건가 라면인 Let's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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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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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누웠나요? 불은 껐나요? 이제 눈을 감아요. 숨을 깊게 내쉬면 몸에 힘은 전부 풀어요. 좋은 생각보다 아무 생각도 안 했으면 좋겠어요. 좋은 꿈을 꿨어도 기억은 하지 못하길 바라요. 잘 자라 내 사람아, 이 노래의 끝을 네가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깊은 잠에 빠진 채로 아침을 기분 좋게 맞이하기. 혹시 아직도 깨있나요? 눈은 뜨지 말아요. 고민들도 걱정거리도 잠시 멈춰보아요. 비우는 건 사실 쉽지 않죠. 나도 알아요. 괜찮아요. 잠에 들 때까지만이라도 편안하기를 바라요. 잘 자라 내 사람아, 이 노래의 끝을 네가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깊은 잠에 빠진 채로 아침을 기분 좋게 맞이하기. 잘 자라 내 사람아. 이 노래의 끝을 네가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깊은 잠에 빠진 채로 아침을 기분 좋게 맞이하기. 잘 자라 내 사람아. 잘 자라 내 사랑아. 잘 자라 내 사람아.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어, 신의 한수 원위 동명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 코너 속의 코너 분조장 플레이리스트. 오늘은 좀 끊으면 안 되겠니? 내가 끊고 싶은 거 추천받아보고 있, 있습니다. 자, 캔디들의 선곡 볼게요.
우후. 오늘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칠오육사 님 이거 처음부터 엄청 세네. 전남친 에스엔에스 몰래 들어가는 거요. 프라이머리 자니. 그리고 한 곡 더 선곡합니다. 배달앱이요. 배달음식 끊고 싶어요. 바다의 브이아이피.
<laughs> 어, 맞아요.
<laughs> 브이아이피신가 봐요. 와, 프라이머리 자니. 아.
정말 배달 음식에 월급을 다 쓴다 해도 정-, 정말 요즘 시대에 맞죠.
<clears throat> 과언이 아니죠. 그쵸. 네, 하나 또 보겠습니다.
네, 사일일공 님 끊어야 하는 것 장기야 싸구려 커피. <laughs> 추운 날 달달한 커피 좋긴 한데 속도 쓰리고 잠도 안 오고 근데 또 끊을 수도 없고.
<laughs> 음, 그러니까 저도 달달구리한 거 좋아하고, 어, 커피 좋아해가지고 맨날 먹는데 마시면 엄마가, 어, 항상 뭐라고 하세요.
맞아요. 못 끊습니다. <laughs> 맞아요.
잠 못 잔다. 플러스 너 그렇게 달달한 거만 먹으면은 어, 아니 무슨 여기에 위, 위장에 돌 생긴다고 나한테 <laughs> 돌 생기는 어떤 걸 보여주셨어요.
눈 빈속에 마시지 마라. 네.
네, 그래서 조금, 에, 에, 조금 자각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잘 되지 않네요.
줄이긴. 음.
<laughs> 자, 사삼팔오 님은 엔시티 드림의 추잉껌 선곡이요.
<laughs>
껌 잘근잘근 씹는 게 습관이에요. 턱 아파서 끊어야 되는데 습관됐어요. 라고.
아, 진짜.
어, 이거는 턱이 아플 정도면은 진짜 그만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 맞아요. 어, 이거 안 좋아요.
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껌 씹는 게 진짜 안 좋아요. 근데 저도 못 끊어요.
음, 아, 아 진짜?
껌 너무 좋아요, 저도.
껌 좋아해요?
긴장할 때 무조건 씹어야 돼요.
아, 우와.
긴장하면 껌 가방마다 다 있어요.
아, 진짜요?
긴장돼요.
<gasps> 그렇구나. 껌 좋아하시는 분 많구나. 저는 어렸을 때는 오히려 뭐 이런 거나 추잉 이런 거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그냥 있으면 먹고 아니면 없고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네. 네. <gasps> 아, 이것도 진짜 끊어야 되긴 합니다.
음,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네. <laughs> 네, 육구오육 님 새싹분이십니다.
<laughs> 하나 또 읽어주세요.
저는 쓸모없는 인연들과의 고리를 끊고 싶습니다. 만났다면 이 사람 저 사람 험담만 늘 만나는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과감히 끊어내려고 합니다.
음?
신청곡은 디바의 고리.
음, 어떤 인연들을 끊고 싶다.
음.
아, 그쵸. 근데 뭐 주변에 이 사람 저 사람 헌남만 늘 늘어놓는 그런 사람은 어, 딱히 뭐 의미 없죠.
아, 끊어야 돼요.
어, 사실.
맞아요. 그리고 어딘가에서 내 얘기도 그렇게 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음.
좋은 영향을 주고받지 않는 사람들은 뭐 그렇게 굳이 옆에서, 어, 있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팔구이칠 님은요. 서비스직에서 일하느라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니 영혼 없이 대답하는 버릇이 있는데 내년에는 영혼 좀 싣고 싶어요. 그런 의미에서 엔플라잉의 아 진짜요? 추천합니다. <laughs> 서비스직 화이팅이라고. <laughs> 아, 이거는 완전 무슨 말인지 알겠다.
막 이거 뭔지 알아요. 막 저는 신인 때 그 그냥 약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약간 로보트처럼 나올 때?
네, 그래서 얼마 전엔 그 그때는 아파트 그 주민분께도 막 수고하셨습니다 이랬어요.
음. <gasps> 세상에.
만나 버릇이 돼서.
아, 맞아. 방송국 가면 수고하셨습니다만 진짜 백 번 하는 그거 하다가 목이 가요.
그래서 너무 서로 웃겨서 <laughs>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막 이런 적도 있고.
<laughs> 어, 그래도 그쵸. 이해할 수 있지. 아, 저도 기억나네요.
네.
특히나 연말 이때쯤 연말 연시에 이제 아, 뭐 이런저런 시상식 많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이제 새해 될 때 이때쯤에는 진짜 복도에서 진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고하셨습니다만 와, 그거 하다 진짜 못 갔던 기억이 있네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이 중에서 노래를 일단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는요, 장기하의 싸구려 커피를 한번 골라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한 곡을 고를까요?
네.
원래라면 세 곡을 골라보는 건데 작가님이 한 곡을 골라달라고 하셔가지고 음, 그러면 일단은 싸구려 커피를 골라보고요.
그러면 네.
어떻게 할까요? 두 곡을 더 골라봅시다.
네.
음, 하나 골라주세요.
네, 저는 그러면 그 전남친 에스엔에스 몰래 들어가시는 <laughs> 칠오육사님의 프라이머리 자니를 골라보겠습니다.
아, 프라이머리 자니? 아, 이거는 뭐 그치. 자니?
자니?
점점 물음표?
<laughs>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한 곡을 더 골라볼 텐데, 아, 저는요, 이거 할게요.
네.
이거 좀 턱이 아프다고 하니까 엔시티 드림의 추잉껌, 음, 껌을 좀 끊어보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세 곡을 골라봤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세 곡 골라주신 분들께 팥 붕어빵 보내드리고요. 이 중에서 노래는 어떤 걸 들을까요? 일단은 제가 고른 장기하의 싸구려 커피를 듣고 와서 나머지 곡들도 골라보겠습니다. 좀 끊으면 안 되겠니? 내가 끊고 싶은 거 계속 추천해주세요. 문자 샵 공구육칠, 우물정 공구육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에 정보 이용료 듭니다. 노래 듣고 올게요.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 장판에 발바닥이 쩍 달라붙었다 떨어진다. 이제는 아무렇지 않아. 바퀴벌레 한 마리쯤 슥 지나가도 무거운 매일 아침엔 다만 그저 약간의 기침이 멈출 생각을 않는다.
축축한 이불을 갠다. 삐걱대는 문을 열고 밖에 나가본다. 아직 덜 갠 하늘이 너무 가까워 숨쉬기가 쉽질 않다. 수만 번 본 것만 같다. 어지러워 쓰러질 정도로 익숙하기만 하다. 남은 것도 없이 텅 빈 나를 잠근다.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 장판에 발바닥이 쩍하고 달라붙었다가 떨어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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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한 몇 년간 세숫대야에 고여있는 물마냥 그냥 완전히 썩어가지고 이거는 뭐 감각이 없어. 비가 내리면 처마 밑에서 쭈그리고 앉아서 멍하니 그냥 가만히 보다 보면은 이거는 뭔가 아니다 싶어. 비가 그쳐도 희금으로 죽죽한 저게 하늘이라고 머리 위를 뒤덮고 있는 건지, 저거는 뭔가 하늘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너무 낮게 머리카락에 거의 닿게 조금만 뛰어도 정수리를 꿍 하고 지을 것 같은데, 벽장 속 제습제는 벌써 꽉 차 있으나 마나 목이 때려잡다 번진 피가 묻은 거울을 볼 때마다 어 약간 놀라. 제멋대로 구부러진 칫솔 같다. 이빨을 닦다 보면은 잇몸에 피가 나게 닦아도 당최 치석은 빠져나올 줄을 몰라. 언제 땄는지도 모르는 미지근한 콜라가 담긴 캔을 입에 가져가 한 모금. 앞불싸 담배 꽁초가. 이제는 장판이 난지 내가 장판인지도 몰라. 해가 뜨기도 전에 지는 이런 상황은 뭔가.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 장판에 발바닥이 쩍 달라붙었다 떨어진다. 이제는 아무렇지 않아. 바퀴벌레 한 마리쯤 슥 지나가도 무거운 매일 아침엔 다만 그저 약간의 기침이 멈출 생각을 않는다. 축축한 이불을 갠다. 삐걱대는 문을 열고 밖에 나가본다. 아직 덜 갠 하늘이 너무 가까워 숨쉬기가 쉽질 않다. 수만 번 본 것만 같다. 어지러워 쓰러질 정도로 익숙하기만 하다. 남은 것도 없이 텅 빈 나를 잠근다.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 장판에 발바닥이 쩍하고 달라붙었다가 떨어진다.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들 보도록 할게요.
네.
육육일구 님은요. 내가 끊고 싶은 건 밤에 주전부리 하는 거예요.
음.
당뇨 때문에 못 먹는 아내를 위해 끊어야겠어요. 신효범의 슬픈 땐 화장을 해요. 선곡 부탁드립니다. 라고.
오.
어, 아, 그러게.
Sweet.
이게 혼자 먹는데 좀 그쵸.
네, 미안할 수도.
약간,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밤에 뭐 먹는 게 사실 건강에도 좋진 않죠.
네네. 건강이 안 좋지만 마음의 안정엔 되게 또 좋은, 이게 너무 묘한 상황인 거죠.
<laughs> 마음의 안정에는 괜찮을 수 있지만. 음, 아, 하지만 또 바로 먹고 자는 건 안 좋으니까.
끊어야 합니다. 안 좋습니다.
하나 또 보겠습니다.
네, 사삼구삼 님, 올해엔 매달 치과 가느라 힘들었는데요.
음흠.
내년엔 관리 열심히 해서 치과를 조금 덜 가고 싶네요. 혁오의 윙윙.
음, 아, 치과 너무나 중요하죠. 어, 관리 열심히 하는 거 중요한데 저도 치과 지금 그 뭐야 사랑니도 빼야 되고 할 게 많은데 맨날 미루고 있어요.
아, 그쵸. <gasps> 아, 무섭죠.
음, 너무 추워요.
<laughs>
이팔공사 님, 복권 맞아서 일 좀 끊고 싶은데 본업에 알바까지 힘드네요. 체내 최고의 행운 신청이요라고.
<laughs> 아,
아, 복권 맞아서 일 좀 끊고 싶다. 이거 뭐 약간 모두가 꿈, 한 번쯤 꿈꾸는 그런 꿈인데 복권은 글쎄요.
맞아요.
근데 뭐 복권 되는 사람들도 사야지 뭐가 일이 일어나는 거니까 꾸준히 사는 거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네네.
음, 또 하나 볼까요?
맞습니다. 네, 칠오육사 님, 엑소 으르렁! 강아지 발냄새 맡는 거요.
<laughs>
끊고 싶은데 중독적이에요. 아, 그러니까 꼬순내 이런 건가?
음.
강아지.
꼬순내, 그치, 그치.
강아지 안, 안 키워봐서 모르는데.
강아지 그 꼬순내 있어요. 약간 그 중독적인 뭔가 알 수 없는 그 냄새에 다들 중독적이라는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자, 그리고 오팔팔칠 님은요.
어.
밥 먹고 혼자 또 혼자 놀고 혼자 영화 보는 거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시스타의 나 혼자 들려주세요.
<laughs>
아, 끊고 싶은 게 혼자 하는 거.
아.
이제 좀 둘이고 싶은 거군요. 그쵸. 둘이 했을 때도 그 묘미가 있고 혼자 했을 때의 묘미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내년에는 또 함께 하시는 분이 생기길.
음, 그러니까요.
네.
네, 또 하나 보겠습니다.
네, 칠일이구 님, 벤치 위래요. Set me free. 가사 중에 금요일엔 가자라는 가사가 있는데, 네, 야근 좀 끊고 싶어요.
<laughs> 어, 야근을 끊고 싶다.
집에 좀 가자!
그쵸. 야근 좋아하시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맞아요. 야근 너무 힘들죠.
근데 어떡해요. 금요일엔 가자인데 오늘은 월요일이에요. <laughs> 못 가시겠네.
<laughs> 아, 현실적.
음, 구일팔사 님, 안 괜찮은데 자꾸 괜찮다고 거짓말해요.
예.
솔직하지 못한 제 마음을 끊어내고 싶습니다. 이적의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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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해요. 어, 안 괜찮은데 괜찮다고요?
어.
그거 약간 습관 같은 건데. 어, 뭐 하면 어, 괜찮아요.
맞아요.
이렇게 하는 거.
난 괜찮아. 맞아, 맞아요.
음, 저도 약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저도요.
어, 그쵸, 그쵸.
안 괜찮은데, 아, 괜찮아요. 이거 제가 그, 이거 먹을게요.
일단 넘어가는 느낌.
그냥 먹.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그거가 좋을 때도 있지만 배려심이 있다는 뜻도 되지만 어쩔 때는 또 스스로한테는 좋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맞습니다.
음, 솔직하게 사는 게 좋죠.
맞습니다.
하나 또 볼까요?
네, 공이삼삼 님. 너무 오랫동안 해온 이 짝사랑을 끊고 싶네요. 긱스 짝사랑 신청해봅니다.
음흠.
혹시 끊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두 분이 조언 좀 해주세요.
짝사랑을 끊고 싶다. 어, 끊고 싶은 게 맞다면 저는 고백하고 차이기 <laughs> 추천합니다.
어? 아, 저도 근데 그 생각했어요.
음.
한 번은 그래도 마, 말하고 나의 내가 사랑한다는 걸 한번 말하고 차이더라도.
음.
아, 근데 너무 그럼 속상하겠다.
아, 글쎄, 좀 말을 하고 사실 멀어지는 방법이랑 말을 안 하고 그대로 혼자 멀어지는 방법이 있는데 후자는 조금, 어, 마음 먹기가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면 차라리 대차게 차이고 그런 방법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 끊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
어, 어떡해. 너무 너무 화이팅.
뭐 마음은 아프겠지만 네, 끊고 싶다면은 그렇게도 해보시는 거.
아, 맞습니다. 도전!
도전! 자, 그리고 구칠이사 님은요. 고독하고 센치한 것에서 벗어나고파요. 이것도 계속하면 버릇되고 친구들, 지인들 다 떠날 보낼 것 같더라고요.
음.
위너의 센치해 신청합니다.
맞아, 맞아.
아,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것도 근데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기질적으로 조금 이렇게 차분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어, 그거는 그냥 본인이니까 본인을 받아들이시고 조금 더 웃을 수 있는 거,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맞습니다.
자, 그럼 이 중에서 두 곡을 일단 골라봐야 되거든요. 어, 뭘로 고를까요?
네네.
저는 음, 어, 사일일공 님인가요?
음.
아까 전에? 네. 아, 이거는 아까 했군요. 음, 아까 했고 두 곡을 여기서 골라봐야 되니까 조금만 올려주실래요? 음, 저는 엑소의 으르렁으로 하겠습니다.
네. 어, 저는 그러면 혁오의 윙윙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어, 아, 그럼 제가 바꿀게요.
네?
제가 이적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로 하겠습니다.
네네. 아, 그러면 저는 혁오의 윙윙 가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이렇게 두 곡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혁오의 윙윙 골라주신 분 번호를 찾아주시고요. 오늘 끝곡은요. 구일팔사 님이 선곡해주신 이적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을 또 들으면서 어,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해진 플리는요. 또 올려둘 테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무리를 해도 되겠죠? 끝곡은 구일팔사 님이 선곡해주신 이적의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이나 내일이나 레이나 안녕.
레이나 안녕.
다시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 잠깐이면 될 거라고 했잖아. 여기 서 있으란 말했었잖아.